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21년식 로우라이더 S 모델이고요. 컬러는 midnight crimson 컬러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이 모델의 순정 상태로 판매 중인 재고는 없으나 이 모델을 정말 멋지게 튜닝한 바이크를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델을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. 지금 이 영상만 보시고 이 모델에 구입을 원하신다고 전화 주시면 안 되고요. 지금부터 이 모델을 튜닝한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할리데이비슨 정품으로 튜닝한 로우라이더 S 21년식 midnight crimson 컬러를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옵션이 튜닝 되어 있는데요. 뭐 엔진 가드라든지 정품 안개등이라든지 여러가지들이 튜닝이 되어 있어요. 뒤에서 보게 되면 turn signal 등도 LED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앞쪽에도 turn signal 등을 LED로 바꾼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바이크는 대략 옵션이 700만원 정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핸들 그립이라든지 발판, 그리고 각종 커버류들이 황동색 느낌으로 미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브레이크 레버까지 굉장히 멋진 레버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heavy breather 흡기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
네, 보시면 기어를 바꾸는 shift peg까지 황동 컬렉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21년식 마지막 로우라이더 S이고요. 정품으로 튜닝되어 있는 바이크 구입 가능하니까 이 바이크에 구입을 원하시는 분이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